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식판사입니다. 요즘 김밥집 가면 묵은지 김밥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묵은지 김밥을 만드실 때 어떤 김치로 사용해야 할지 고민이신 사장님 계신가요? 김밥의 맛과 가게 이미지를 생각한다면 내가 직접 담근 김치로 만들어야 좋겠지만 객단가를 고려한다면 국내산 김치를 사용하기가 절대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일반 숙성 김치를 받아 직접 씻어서 사용하는 김밥집들도 많이 있지만 관리가 쉬운 일도 아닐 것입니다. 김치를 용도에 맞게 더 숙성을 시켜야 하고 보관 문제와 씻어야 하는 불편한 점과 무엇보다 시간을 들여야 한다는 게 큰 어려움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불편한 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특별한 김치로 바꿔보는 방법뿐입니다. 해서 저희 식판사에서 사장님들께 행복한 숙성 씻은김치를 추천드립니다. 양념이 돼 있는 상태로 일정 기간 숙성을 시킨 후에 3번 세척을 하였기 때문에 별도로 숙성을 시킬 필요가 없고 세척을 하실 필요가 없는 김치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은 묵은지 김밥에 맞게 김치의 시큼한 신맛과 감칠맛 그리고 식감인데요. 그 맛을 살리기 위해서 숙성시키는 온도와 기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만든 김치여서 묵은지 김밥용으로 매우 좋을 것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화면에 나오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